서울 아파트 값이 너무 빠르게 오르는데 지금 안 사면 평생 못 살 것 같아요. 여러분도 비슷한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60대 이후 내 집 마련 문제는 단순한 투자나 욕심이 아니라 평생의 안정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현재 서울 부동산 시장 심리가 가장 위험합니다. 서울 아파트 값이 최근 몇 주 사이에 2억, 많게는 5억 이상 급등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시니어층이 많이 거주하는 강북 도봉은평 지역에서도 실거래가가 오르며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것은 이성적인 판단과 심리 안정입니다. 지금 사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공포 심리에 휘둘리면 잘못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패닉 바잉 공포 매수는 오히려 평생을 후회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급 부족과 매물 감소, 불안 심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서울 내 아파트 매물이 급격히 줄어들고 전세 물량도 마른 상황입니다. 특히 2030년까지 공급 부족 우려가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어 시니어 세대의 불안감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정확한 정보와 신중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정책 변화의 핵심은 어디에 방점을 찍느냐입니다. 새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대책의 방향입니다. 심리에만 의존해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 정책이 실질적으로 시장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예전에 나도 조급한 마음에 급하게 집을 샀다가 관리비 부담, 이자 부담에 고생했어요. 지금은 정책 발표를 기다리며 차분히 정보를 모으고 있어요. 시니어 맞춤 내 집 마련 전략 소액으로도 가능합니다. 현재 서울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소형 아파트 공공 매입, 전세주택 시니어 전용 임대주택 등의 틈새 대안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서울 외곽 경기도 북부에서는 상대적으로 가격 부담이 적은 실거주용 매물을 찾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요즘 부동산 뉴스를 볼 때마다 불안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 집을 사야 하는지 기다려야 하는지 너무 헷갈려요. 전문가들도 말이 다 다르잖아요. 그 걱정, 이제 정확한 정보로 정리해드립니다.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준비하는 이유부터 살펴보세요. 현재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이상 신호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강남 3구, 용산구 같은 고가 아파트 밀집 지역은 가격이 급등하면서 실수요자, 특히 시니어층의 불안 심리를 크게 자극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원하는 건 급등도 급락도 아닌 시장 안정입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고 매물이 말라가는 상황에서는 조만간 정부 차원의 강력한 대책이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7월 경제정책 방향 발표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정부는 상반기 하반기로 나눠 경제 방향을 발표하는데 하반기 발표가 7월에 예정돼 있습니다. 이번 발표에 부동산 안정 대책이 포함될 가능성이 크며 특히 시니어 세대의 내 집 마련 전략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시니어 실수요자도 주의하세요. 최근 서울 일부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이 구역에선 실거주 목적이 아닌 매입이 제한됩니다. 그런데 현재 서울 부동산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는 대부분 실수요자, 즉 당장 거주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허가구역 확대만으로는 심리를 진정시키기 어렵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나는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알아보는 건데 규제가 있어도 크게 달라질 게 없더라고요. 투기과열지구 지정, 실수요자에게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다주택자를 견제하기 위해 투기과열지구 확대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 다주택자에겐 취득세 인상, 대출 제한 등의 규제가 따릅니다. 하지만 실수요자인 무주택 시니어 세대는 비교적 규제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당장 실거주 목적의 내 집 마련을 고려하신다면 직접적인 제약은 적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정책 흐름을 지켜보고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이재명 정부는 세금으로 집값을 억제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내세운 바 있습니다. 이러한 기조는 일부 고가 주택시장의 심리 안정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반대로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부작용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70대 이상 시니어 세대는 다음을 꼭 기억하세요. 시니어 맞춤 내 집 마련 전략 요약. 조급함은 금물. 불안 심리에 휘둘리지 말고 7월 경제정책 발표 이후의 구체적 대책을 확인하세요. 소형 실거주 매물 중심으로 계획 세우기. 실수요자는 상대적으로 규제 영향을 덜 받으니 내 상황에 맞는 합리적인 선택을 준비하세요. 투자보단 실거주 안정성 우선 고려. 노후 주거는 투자보다 안정과 생활 편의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정부 정책 흐름 주기적 확인. 정책 발표 후 부동산 설명회, 시니어 대상 세미나를 적극 활용해 실질적 정보를 확보하세요. 서울과 수도권 내 집 마련 시니어 세대는 더 신중해야 합니다. 당장의 불안감에 휘둘리지 말고 정확한 정책 변화와 시장 흐름을 살펴 내게 맞는 안전한 선택을 하세요. 요즘 부동산 뉴스를 볼 때마다 마음이 더 혼란스럽다고 하십니다. 지금 집을 사야 할지 기다려야 할지 도통 모르겠어요. 대출도 어렵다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이네요. 그 걱정 시니어 눈높이에 맞춰 정리해드립니다. 최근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 특히 7월 발표 예정인 경제정책 방향 속에 부동산 안정 대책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니어 세대가 가장 민감하게 지켜봐야 할 부분은 바로 대출 규제 강화입니다. DSR 3단계 강화, 실수요자도 영향. DSR은 쉽게 말해 갚을 수 있는 만큼만 대출해주는 제도입니다.
기존에는 정책자금 대출이라 불리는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론, 전세자금 대출 등은 비교적 규제에서 벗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이들까지도 DSR을 적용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상급지 하급지 차이가 더 커진다. 상급지, 즉 강남 용산 서초 같은 고가 아파트 밀집 지역은 현금으로 집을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곳은 대출 규제 영향을 적게 받습니다. 반면 중하급지, 즉 서울 외곽이나 수도권 등은 대출이 꼭 필요한데 이 규제가 강화되면 집을 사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집값이 그래도 우리 동네는 좀 괜찮은 줄 알았는데 대출이 더 막히면 살 엄두가 안 나요. 규제는 신중히 봐야 한다. 정부는 시장 심리를 진정시키기 위해 대출을 조이고 투기과열 지구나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늘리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수요자 위주인 지금 상황에선 규제만으로 집값을 안정시키긴 어렵습니다. 오히려 중하급지 수요가 위축되고 상급지와 하급지의 격차가 더 벌어질 우려도 있습니다. 대출 의존도 점검하기. 내가 집을 살 때 대출 비중이 높다면 7월 발표 전까지 계획을 다시 세워보세요. 필요하면 금융 상담도 미리 받아보는 게 안전합니다. 내가 살 지역의 규제 상황 확인하기. 서울, 경기, 인천 등 지역별로 규제 범위가 다르니 실거주 목적이라도 꼼꼼히 따져보세요. 무리한 투자 대신 실거주 안정 우선 고려. 70대 이상 시니어 세대는 투기성 매입보다 노후 안정성을 우선해야 합니다. 살고 싶은 집과 지켜야 할 재산의 균형을 신중히 맞추세요. 7월 경제정책 발표 이후 행동에 옮기기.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구체적인 대책 내용이 나온 뒤 시장 분위기를 살펴 천천히 선택하세요. 최근 서울 강남 용산 등 고가 지역을 중심으로 가격이 오르며 심리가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혼란기일수록 시니어 세대는 조급함을 버리고 신중하게 정보 수집부터 하셔야 합니다. 요즘 뉴스 볼 때마다 혼란스럽다고 하십니다. 부동산 대책이 자꾸 바뀌고 뭘 어떻게 해야 내 집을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시니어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 현재 서울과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한 이유는 심리 때문입니다. 가격이 오를 거란 불안감 때문에 무리해서 집을 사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기다리다 기회를 놓치는 분들도 많습니다. 정부 정책을 잘 살펴야 합니다. 7월을 전후로 정부의 새로운 경제 정책과 부동산 대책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때 심리를 안정시킬 대책이 포함된다면 가격 상승세가 잠잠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심리를 잠재우지 못한다면 상급지를 중심으로 가격 상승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란기에 내 집 마련도 가능하다. 서울이나 수도권에서도 틈새를 잘 찾으면 소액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이럴 때일수록 뉴스만 보고 불안해하지 말고 전문가 정보를 꾸준히 듣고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구경만 하면 평생 구경꾼으로 남는다. 부동산 시장은 남 얘기처럼 바라보다 보면 어느새 내 기회는 사라집니다. 내가 쓸 집을 마련한다는 생각으로 신중히 정보를 파악해야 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무리한 투자보다 안정적인 실거주를 우선으로 판단하세요. 정부 대책 발표 이후 행동하기. 7월 이후 대출 규제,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등 정책 발표 내용을 꼼꼼히 살피세요. 내가 살거나 살고 싶은 지역이 어떻게 바뀌는지 미리 알아야 합니다. 소액 내 집 마련 기회를 꾸준히 찾기. 서울, 경기, 인천 등 일부 지역은 아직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틈새가 존재합니다. 전문가 상담이나 설명회를 통해 지역 정보를 자주 체크하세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 주변에 지금 안 사면 못 산다는 말에 휩쓸리지 말고 정부 정책과 시장 흐름을 냉정하게 분석하세요. 내 상황에 맞는 실속 있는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뉴스만 보고 있으면 답답했는데 차근차근 대책을 보고 내 사정부터 챙기니 조금 안심이 되더라고요. 시니어 세대일수록 더 신중하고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걱정만 하다 시간 보내지 마시고 정부 대책 발표 시기와 시장 흐름을 잘 살피며 실질적인 준비를 해보세요. 꾸준하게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